박보리 어머님 어서 들어오세요. 자궁 내막 증식증으로 육 개월간 호르몬 치료 후 경과 확인, 치료 방향 결정 위해 소파술 조직검사했습니다. 삼성생명 씨아이 착한 실손 계약 중인데 보험금 현장심사 나와서 소파술이 검사 목적이만 수술비 지급 안 된다고 하네요. 원래 이런가요라고 해서 이거는 무조건 줍니다. 이거 소파술 줘요. 이건 일종에 들어갑니다. 일종 알겠죠? 주는 거니까 담당 설계사 있잖아. 설계사한테 얘기하세요. 그래서 이거는 나오는 거니까 무조건. 여기서 지금 얘기하는 거는 이 소파술이라는 거는 소파술이 아니라 조직 검사를 위해서, 어떠한 검사를 위해서 시술한 거지 이 자체만 놓고 수술로 볼 수 없다. 지금 이따위 개소리 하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따진다 그러면은 우리 용종 제거 있지 않습니까? 용종을 제거를 했어. 제거를 했는데 요건 수술로 보는 거야. 근데 이거를 만약에 조직 검사를 하기 위해서 제거를 했다. 그러면 이건 수술로 안 보는 겁니까? 어차피 수술 용종 제거술을 했는데 이거를 조직검사를 하게 됐을 때 양성이냐 악성이냐를 본단 말이야. 근데 조직검사를 했기 때문에 이거는 조직검사용으로 용종 제거 수술을 한 거지. 조직검사를 하지 않았으면 요거는 수술로 봤을 텐데 조직검사를 했기 때문에 요거는 시술로 본다. 요 얘기랑 똑같은 거거든요. 다 개소리입니다. 이건 알겠죠? 달라면 무조건 주는 거고 이거 금감원에서 민원 제기. 알겠죠?